안녕하십니까. 김남일교수의 한의학 역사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역대 한의학자들의 한의학 입문기, 다시 말해서 한의학 공부를 시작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한의학을 연구해서 이제 학문적으로 그것을 승화시켜서 조선시대 때 백성들을 많이 치료했던 그런 분들을 뽑아가지고 한의학에 미친 조선의 지식인들, 좀 제목이 좀 약간 도발적인 그런 제목입니다만은 2011년에 이 책을 냈었습니다. 그래서 유의라는 말을 이제 사용했죠. 유의라는 것이 이제 유학을 하는 유학자들, 우리가 말하는 이제 조선시대 때 성리학을 공부했던 유학자들이 의학을 하는, 다시 말해서 의학을 하면서 이제 의사를 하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또 학술적으로 연구를 하는 것이죠. 학술적으로 연구를 해서 어떤 그거를 통해서 어떤 밥벌이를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백성들을 무료로 치료하는 어떤 그런 이제 분들도 있었고, 또 이제 학문적으로 개인적인 어떤 건강을 위해서 학문적으로 의학을 연구해 가지고 그걸 통해서 자신의 학문을 완성하거나, 아니면 개인적인 수양, 그러니까 수양 안에는 자기의 이제 건강도 이제 회복하고, 그다음에 자기의 어떤 정신적인 로 강해진 어떤 그런 이제 수양된 인간, 이제 그런 모습을 이제 완성을 하기도 하고, 아니면 일부분들은 이제 가업을 계승하기 위해서 원래 의학의 집안에서 태어나서 이제 의사를 하다가 이분들이 또 의학을 연구를 열심히 해가지고 입신양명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양반계층으로 다 신분이 상승하기도 하고 사회적으로 또 굉장히 많은 이제 존경을 받기도 하고 하는 그런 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유학자이면서 의학을 연구했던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이제 유성용 선생이나 정약용이나 그다음에 이규준 이런 분들이 이제 거기에 속한다고 볼 수가 있죠. 유성용 선생은 사실은 아주 유명하신 이순신 장군을 청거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임진왜란을 승리할 수 있었던 어떤 그런 이제 아주 굉장히 큰 공헌을 하신 분이죠. 이분이 사실은 이제 유학자이지만 안동 사람이지 않습니까? 침구학에도 굉장히 이제 조화가 깊었던 분입니다. 침구학에 관련된 이제 저술도 냈고, 정약용 선생은 우리가 알고 있는 막과의 통과 의령이라는 굉장히 유명한 그 의서를 저술했죠. 어린 시절에 홍역을 앓아가지고 거의 뭐 죽다 살아났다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눈썹이 이렇게 막 갈라지고 뭐 그런 후유증까지 남을 정도였는데, 이제 그런 인연으로 인해 가지고 이제 의학을 연구했던 어떤 굉장히 이제 의학자로서 아주 뛰어나신 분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래에 보시면 이제 이규준이라는 분이 있죠. 아래 왼쪽에. 이분도 유학자이면서 남인계통의 아주 유명한 그 학자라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분께서 의학을 연구해서 이제 부양론이라 해서 양기를 북돋는 그런 방법을 하나의 체계화시킨 그런 분입니다. 김우선이라는 분이 계시죠. 김우선 일제시대 때 이제 의학을 연구해서 이제 한의사를 활동했던 그런 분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도가와 양생술을 연구해가지고 하나의 이제 그 양생에 관련된, 다시 말해서 생명력을 강화시켜주는 이제 그런 방법. 정작 형제가 이제 가운데 보시면 동의보감 그림이라는 시정장보다 나오지 않습니까? 이 특히 정작이라는 분은 허준 선생님과 같이 동의보감을 편찬하는데 크게 기여했던 그런 분이죠. 그 다음에 이제 조탁, 이양편, 그 다음에 퇴계 이황 선생도 제가 이제 저번에 그 동영상을 제작했었습니다만 퇴계 이황 선생도 이제 의학을 이제 연구해가지고 그 양생술을 연구해서 하나의 이제 학문을 완성했던 그런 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가업 계승을 했던 우리 고려시대 때 설경성 같은 경우는 이제 쿠빌라이, 이제 원나라 황제였던 그 사람을 치료하러 거기까지 파견됐던 그런 분이죠. 조선시대 양예수, 강명길, 윤동리 이런 분들은 이제 의학을 했던 그런 집안에서 태어나가지고 굉장히 유명한 사람들이 됐습니다. 귀족 계층으로 이제 올라갔던 이제 그런 그 굉장히 그 의술로서 자기 자신의 어떤 그런 신분이 상승됐던 그런 분들을 볼 수가 있죠. 그다음에 의학 자체에 대한 탐구심 때문에 이제 의학을 연구했던 그런 분으로서 허준 선생하고 이제마 꼽을 수가 있습니다. 허준 선생하고 이제마에 대해서 굉장히 뭔가 이제 소설이라든지 뭐 드라마 이제 그런 걸 통해서 너무 지나치게 그 양반이 아닌 그 굉장히 그 하층민인 것처럼 그래가지고 그 추세한 그런 식으로 이제 많이 이제 묘사하고 있습니다만은 이분들은 아주 유명한 양반 계층의 어떤 속하신 분들입니다. 서자로 태어났다는 어떤 공통점은 있습니다만은 의학 자체에 대한 탐구심 때문에 연구를 해서 이제 의사가 됐던 그런 케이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섯 번째는 사회적 변혁 때문에 이제 진로를 변환해서 특히 일제가 우리나라를 1910년에 강점하면서부터 이런 지식인들이 전부 다 이제 의학을 연구해서 의사로서 이제 한의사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이제 그렇게 활동했던 이분들은 원래 다 뭐냐면 이제 유학자들입니다. 유학자들인데 이제 성공했던 이제 그런 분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이제 왼쪽에 한병현 선생님이라든지 가운데 이학호, 오른쪽에 계신 분이 남채우 선생, 이런 분들이 이제 저술을 남기시면서 활동했던 이제 유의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죠. 여섯 번째가 부모 혹은 자신의 질병으로 인해서 이제 했던 그런 그 의학을 이제 공부하게 됐던, 왼쪽에 계신 분이 황한주 선생 같은 경우는 이제 부모가 몸이 안 좋은 거를 이제 그 때문에 이제 의학을 연구해가지고 이제 한의사가 되신 분이고, 오른쪽에 계신 분은 김영훈 선생님이시죠. 김영훈 선생님은 그 일제시대 때 이제 이렇게 우리나라 한의학을 부흥시키기 위해서 노력했던 분인데, 이분도 원래는 자기 눈병 때문에 의학을 공부했던 그런 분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일곱 번째가 이제 주위의 권유 때문에 홍종조 선생도 굉장히 그 명의로서 이름을 날린 분인데, 이분은 주위에서 이제 의학을 공부해봐라라는 어떤 권유를 받고 이제 한의학을 공부해서 한의사가 되신 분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